직장인의 메이플 일기 직메일.
안녕하세요. 직장인의 메이플 일기 직메일입니다. 메이플 스토리로 일 주 만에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찾아와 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도 본캐릭 히어로부터 빠르게 일주일 기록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수로를 드디어 이만 점 넘겼네요. 지난주 일만 팔천 점에서 무려 이천 점이나 올랐는데 솔직히 딱히 spec up 한 게 없는데 왜 계속 점수가 조금씩 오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보약 버프가 매주 조금씩 세지고 있으니 그거 덕분일까요? 늘 그래왔듯 수로 버프 이어서 바로 레이드 싹 돌아주었습니다. 그럼 과정은 생략하고 바로 결과 모아보러 가시죠. 이렇게 본캐의 일주는 마무리됐습니다. 딴 거보다도 이번 주 기분 좋았던 건 지난주까지 이 주 동안 try했던 칼로스를 이번 주엔 일트 만에 바로 컷했다는 것입니다. 머슬 메모리라는 게 진짜 신기하네요. try에 박은 시간이 무의미하지 않았군요. 이번 주는 약 오십 분가량 투자해서 십육억 가까이 벌었습니다. 다음 주엔 어센트 스킬이 패치될 예정이라 모은 돈은 전부 설 에르다 조각에 투자해줬습니다. 나오자마자 구 레벨 찍으면 여기서 소요시간은 더 줄고 더하여 spec up 조금 더 해주면 가능한 보스 범위도 조금 더 넓힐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번 주 본캐 스펙은 이렇게 변화했는데 초반부에도 말했듯 왜 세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어서 부계정 보우마스터입니다. 지난주 삼천 점에서 이백 점 정도를 더 올렸습니다. 선데이 메이플로 스타포스 비용 할인을 하길래 아케인 사부위를 전부 십이 성에서 십오 성으로 올렸습니다. 근데 이거 생각보다 돈이 엄청 깨지더라고요. 이십억 이상 날려먹었습니다. 다음 주 선데이 메이플에선 십오 강에서 성공률 백 퍼센트 이벤트 예정이라 투자를 좀 해줬는데 이 정도로 돈을 쓸 줄은 사실 몰랐습니다. 요즘 부계정에 투자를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나중에 첼섭에서 레니 본서버로 넘어오면 봉화가 하드지닐라 정도는 그래도 솔격을 해줘야 메소 낭비 없이 유니온 챔피언을 렌에게 이어줄 수 있어서, 그리고 명색이 첫 번째 부캐릭인데 권미솔은 해줘야 하지 않나 싶어서 그 스펙까진 계속해서 투자를 해줄 계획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아케인 장비 모두 십오 성을 맞춰주면서 다음 주 샤타포스를 맞이할 준비를 미리 해놓았고요. 쓴 돈을 채우러 다시 레이드 달렸습니다.
그리고 영상 촬영을 깜빡했는데 노멀 가엔슬과 기타 잡보스를 해서 약 오 분에 영 점 육사억, 정산하자면 한 시간에 사억 정도를 벌었습니다. 정작 부캐는 투자해준 것 치곤 전투력이 많이 안 올랐네요. 다음 주 샤타포스 때 아케인 사부 이십칠 성 날먹할 수 있기를. 본캐랑 합산하면 약 두 시간에 이십억 가까이 벌었네요. 사냥은 아예 안하고 일퀘는 엠브이피 딸깍으로 해결 중이라 총 플레이 타임은 기껏해야 저기서 플러스 십 분 정도 추가되려나요? 이어서 챌린저스 서버 렌입니다. 이번 주엔 이천오백 점을 넘겼습니다. 지난주에 이천 점도 못 넘겼는데 크게 성장했네요. 이번 주는 노멀 지닐라를 도전했습니다. 노멀 지닐라를 잡으면 첼섭 이벤트 이만 점 달성이 가능한데 저 조각 세백 개가 너무 맛있어 보였거든요. 무려 이십 분을 넘게 쳐서 다행히도 일 트 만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앞뒤 텔포가 헷갈려서 촛불을 좀 잃긴 했는데 다음 주 패치로 정상화될 예정이니 너무 좋습니다. 예전에 첼섭 시드닐 시절에는 지닐라가 진짜 윌에 이어서 거대한 진입장벽이었는데 어느덧 딜트로 해내는 제 자신을 보니 감개무량하네요. 렌과 제네시스 패스가 사기인 건가? 보상을 챙겨준 뒤에 첼섭 이만 점 보상으로 받은 조각으로 헥사 떡작을 해줬습니다. 사칠구면 가성비로 나쁘지 않게 잘 됐네요. 어센트 스킬을 위해 백 조각은 남겨뒀습니다. 이어서 레이드 빠르게 보겠습니다. 이외에도 앵컴 및 아즈모스 골드 조화로 사 점 삼억, 그리고 기타 잡보스 영 점 삼억까지 추가해서 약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구 점 칠오억을 벌었습니다. 그리고 여제의 축복을 챙기기 위해서 본 서버에서 아직 키우지 않은 미하일을 테라버닝 걸고 백오십구까지 키웠습니다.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키우다 보니 이거 어차피 뚱성비 남아돌 건데 굳이 이백까지 올릴 필요 없지 않나 싶어서 늦게나마 육성을 멈췄습니다. 이번 주에도 상당히 스펙업이 많이 된 렌입니다. 열심히 모은 메소는 보우마스터에 투자하고 있는데 정작 스펙은 렌이 곧 도마를 이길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칠월 삼 주차 메이플 일기가 끝났습니다. 지난주까지 이 연속 에픽빔 맛을 봤는데 이번 주는 다시 심심한 건강식으로 돌아왔네요. 다음 주엔 다시 에픽빔이 와줄까요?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, 댓글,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 일기 끝.